이 차 방정식이란 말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이 차 방정식 그러면 무조건 근의 공식이란 말이 떠올라야 돼요. 이 차 방정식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영. 여기서 물론 x제곱의 계수 a는 영이 되면 안 되겠죠. 이럴 때 x의 값, 다시 말해서 이 차 방정식의 해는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렇게 나와요. 요 식이 어떻게 나왔냐면 잘 보세요. 이 차 방정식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영. 여기에서 a값이 영이 아니므로 양변을 a로 나눠주세요. 그런 다음에 상수항인 a분의 c를 우변으로 이항시키면은 x제곱 더하기 a분의 bx 그놈은 마이너스 a분의 c랑 같다. 그걸 얻을 수가 있어요. 좌변에 x제곱 더하기 a분의 bx 그놈을 완전 제곱식 형태로 바꿔주기 위해서 이에이분의 b의 제곱을 양변에 더해줬어요. 그러니까 좌변은 x 더하기 이에이분의 b의 제곱 그렇게 되고 우변은 마이너스 a분의 c 더하기 이에이분의 b의 제곱 그렇게 되죠. 우변은 사에이제곱분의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렇게 통분이 돼요. 그래서 x 더하기 이에이분의 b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렇게 나와요. 어떻게 됐죠? 이 차 방정식에서 근의 공식이 나왔어요. 거꾸로 근의 공식으로부터 이 차 방정식을 유도할 수 있어요. 잘 보세요. 근의 공식의 양변에 이에이를 곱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마이너스 b를 좌변으로 이항시키면 이에이엑스 더하기 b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그렇게 나왔죠? 양변을 제곱한 뒤에 정리하면 사에이제곱 x제곱 더하기 사에이비엑스 더하기 b제곱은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그런 식이 나와요. 좌변으로 이항한 뒤에 사에이로 양변을 나눠주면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영 이러한 이 차 방정식을 다시 얻을 수가 있어요. 결국 근의 공식이란 말은 이 차 방정식과 똑같은 개념이 되고 거꾸로 이 차 방정식은 근의 공식 서로 변형이 되니까 똑같은 관계다, 이런 거 알 수 있습니다. 개념 이 번입니다. 근의 공식을 좀 더 편리하게 쓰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영에서 x의 계수 b가 짝수일 때, b가 짝수면은 b는 이 곱하기 b' 그렇게 쓸 수 있죠. 주어진 이 차 방정식은 이렇게 바뀌어요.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이비 프라임의 x 더하기 c는 영 그렇게 바뀌어요. 그럴 때 근의 공식이 이렇게 나와요. x는 a분의 마이너스 b 프라임 프라임 마이너스 루트 b 프라임 제곱 마이너스 ac 그렇게 나와요. 요 놈을 근의 공식 중에서 짝수 공식 그렇게 불러요. 자, 증명 한번 해볼게요. 개념 일에서 배웠던 근의 공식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프라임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거기에서 b 대신 이비 프라임을 대입했어요. 대입하니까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이비 프라임 프라임 마이너스 루트 사 비 프라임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그렇게 되죠. 루트 속에 있는 사는 루트 밖으로 이가 돼서 나오죠. 분자 분모에 이를 약분해 주니까 x는 a분의 마이너스 b 프라임 프라임 마이너스 루트 b 프라임 제곱 마이너스 ac 그렇게 나온다. 그런 얘기예요. x의 계수 b가 짝수일 때는 이렇게 짝수 공식을 이용해서 근의 공식에 대입하면 아주 편리하게 쓰겠죠? 개념 삼 번입니다. 복잡한 이 차 방정식이 주어졌을 때 그러한 이 차 방정식은 어떻게 푸는지 알아봅시다. 먼저 첫 번째, 계수가 영 점 칠, 영 점 육 이런 식으로 소수로 나와 있을 때는 양변에 십, 백, 천 이러한 십의 거듭제곱 모습을 곱해서 이 차 방정식의 계수를 정수로 고쳐야 돼요. 두 번째로 계수가 분수인 모습으로 주어진 이 차 방정식은 양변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곱해서 계수를 정수로 고쳐주면 쉽게 풀 수 있어요. 세 번째로 괄호가 있을 때는 괄호를 풀어서 동량끼리, 다시 말해서 문자와 같은 항끼리 간단히 해가지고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영 그러한 꼴로 고친 뒤에 푸시면 됩니다.
개념 사 번입니다. 이 차 방정식의 근의 개수를 판별해 볼게요. 첫 번째, 이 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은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렇게 주어지죠. 이때 루트 속의 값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를 우리가 판별식 이렇게 불러요. 판별식을 영어로 discriminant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그 이니셜 문자인 d자를 따가지고 와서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를 영문자로 d 그렇게 놓겠어요. 만약 d 값이, 다시 말해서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값이 영보다 크면은 근이 두 개가 존재해요. 요거를 서로 다른 두 실근 그러한 용어로 써요. 만약에 d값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이라면 근의 공식 루트 값이 영이므로 근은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한 개밖에 안 나오죠? 요럴 때 우리는 중근이란 말을 써요. 판별식 d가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요 값이 영보다 작으면 루트 속의 값이 음수가 되기 때문에 우리는 근이 없다 그런 말 또는 허근 이런 말을 써요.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결국 근의 개수를 판별했죠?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를 영문자 d라 놓고 판별식 이렇게 불러요. 잊지 마세요.